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의 건장하고 혈기왕성한 남자입니다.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평소 헬스트레이닝과 장거리 달리기, 각종 수상 스포츠 등으로 단단히 다져진 다부진 몸매를 갖고 있습니다. 아내와는 삼 년 전 운동 동호회에서 만난 것이 인연이 되어 결혼까지 진행하게 되었지요. 아내와 연애할 때부터 저는 유독 장모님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 제가 찾아가면 얼굴이 활짝 피시면서 우리 아들 오니 엄마가 보기만 해도 기운이 펄펄 난다 하시며 온갖 보약이나 스태미나 음식 등을 푸짐히 대접해줬지요. 운동하는 사람끼리 만나니 건강하여 좋다시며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영혼이라며 아주 좋아하셨지요. 운동을 장려하는 분답게 장모님은 오십 대 후반에도 몹시 건강하셨습니다. 스무 살의 나이로 아내를 출산하셨다고 하셨는데 끊임없는 몸 관리로 어지간한 삼십 대 중반만큼이나 탄력 있는 몸을 가꾸고 계셨지요. 짧고 파인 과감한 옷도 종종 입으셨는데 항상 저한테 젊은 남자가 보기에 어떠냐고 물으시더군요. 자신감 있고 멋져 보인다고 어머님 최고세요 하면 아주 흡족해 하셨어지요. 반면 저희 장인어른은 평소 늘 기력이 달리셨어요. 마치 마른 장작 같은 스타일로 날이 갈수록 비쩍 말라가셔서 건강이 걱정될 정도였습니다. 어머님이 늘 그래서 마늘이나 장어, 야관문 등등 기력 회복에 좋다는 각종 보약을 챙기셨지요. 그러다 마침내 일이 터졌습니다. 결혼 이 주년을 앞둔 어느 날 저녁 일곱 시쯤 장모님이 울고불고 하시며 다급히 전화를 하셨습니다. 장인어른께서 쓰러져서 움직이지 않으시는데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너무 당황했지요. 일단 어머님께 얼른 백십구에 전화하시라고 하고 제가 지금 당장 간다고 말씀드렸지요. 전화를 끊고 나니 막막했습니다. 하필이면 아내가 심한 유산기로 병원에 입원해 있던 차여서 아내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몹시 걱정이 되더군요. 병원에서 신신당부하며 절대 안정해야 한다고 하여 입원한 터라 참 난처하더군요. 일단 지금 당장은 안 되겠다 싶어 바로 어머님 댁으로 달려갔습니다. 어머님 댁으로 갔는데 경찰도 오고 검시관도 와 있었습니다. 처가를 한두 달 만에 찾아뵙는 것이었는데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못 보던 조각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흔히 남근석이라고 부르는 수석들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늘상 아버님이 양기가 빠져간다고 하시길래 뭐 그런 미신적인 의미로 가져다 놓으신 건가 보다 싶었지요. 방 안에 들어가 보니 아버님 얼굴에 천이 덮여 있고 경찰이 아버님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얇은 담요를 몸에 두르고 울고 계셨는데 가만 들어보니 진술 내용이 쇼킹했습니다. 두 분께서 성관계를 하시던 중에 아버님이 엎 하고 가슴을 움켜쥐더니 쿵 하고 침대 밑으로 쓰러지셨고 이내 숨이 멎었다고 하더라고요. 흔히 복상사라고 말하는 흔치 않은 상황인 듯 했습니다. 우선 아버님 시신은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저와 어머님은 짐을 챙겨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님을 도와드리는데 열려있는 서랍에서 온갖 성인용품에 야시시한 속옷이 보이길래 얼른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느 사위나 마찬가지겠지만 내 부모님의 성생활도 불편한데 장인 장모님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래도 뭐 인간적으로 건강하게 사셨구나 하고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장례를 치러보면 상주가 할 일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원에 도착하고 나서는 장례 코스나 관을 고르는 일 등등 할 것이 많아 정신이 없더라고요. 조문객들이 하나둘 도착했는데 어머니는 빈소를 지키시고 손님 맞이나 기타 잡일은 전부 제가 했습니다. 워낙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으니 오시는 분들마다 모두 의아해하시더라고요. 평소에 비쩍 말라 보이긴 했는데 아니 그렇다고 한밤에 그리 가나? 원래 심장이 안 좋으셨나? 하시는 분들이 많았지요. 어쨌든 사인은 심장마비가 맞았으니 심장마비라고 했지요. 솔직히 말하면 무의식 중에 머릿속으로 자꾸 복상사, 복상사, 복상사 하고 맴돌았지만 입을 꾹 닫았습니다. 새벽 한 시쯤 되었는데 아버님이 그렇게 지인들을 많이 두신 타입이 아니어서 그런지 빈소가 하이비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심상치 않은 차림새에 웬 도인 같은 분이 불쑥 들어오시더군요. 그런데 그분이 들어서자마자 어머님이 너무 통곡을 하시면서 붙드시길래 평소에 많이 가까우셨던 분인가 하고 생각했지요. 어머님이 그분을 제게 소개하기를 사주팔자 명리학을 하는 분인데 어머님이 그간 마음의 의지를 많이 하셨던 은인이자 선생님이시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런 걸 일절 믿지 않는 사람이라 좀 낯설고 거북했습니다. 일단 그분 자체도 너무 사기꾼같이 보이길래 아예 하고 적당히 인사를 드리고 제 할 일을 했지요. 그분은 어머님과 함께 주거니 받고 술잔을 나누시더니 둘셋 남았던 문상객들이 모두 돌아가고 나서도 계속 남아 계셨습니다. 저도 일단 손님이 계시니 자리를 함께 지켰는데 너무 피곤해서 눈이 자꾸 감기더군요. 어머님께서 스승님과 긴히 할 말이 있으니 이서방 들어가서 좀 자라고 하시길래 눈치를 보다가 일단 방으로 들어왔지요. 두 분 다 많이 취하신 듯 했지만 일단 들어가라고 하시는데 제가 뭐라고 억지 부리고 남아있기도 그렇고 해서 안쪽에 딸린 작은 방에 들어가 잠시 누웠습니다. 오늘 하루 몇 시간 만에 너무 많은 일이 몰아쳐서 그런지 몹시 피곤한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누워있는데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문을 살짝 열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자세히 보이지는 않았지만 두 사람이 한데 얽혀서 스킨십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세한 건 안 보였지만 자꾸 도사님인지 왠지 아는 양반이 입은 개량 한복 옷자락 사이로 장모님 손이 들락날락하는 건 보였습니다. 솔직히 더럽고 기분 나쁘더라고요.
아니 자기 남편이 죽었는데 그것도 복상사로 사람을 보내놓고 저게 무슨 짓인가 기가 막혀서 꿈인지 생신지도 모르겠는데 우리 와이프는 자기 모친이 이런 줄 알고 있을까 싶어 머리가 아파왔습니다. 그것도 복상사로 사람을 보내고 꿈인지 생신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도저히 저 꼴을 보고 가만히 있기는 좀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밖으로 나갔지요. 제가 나가서 아 죄송합니다. 목이 좀 마르고 잠이 안 와서요. 했더니 두 분은 손을 거두기는 했지만 저를 계속 묘한 눈길로 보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불쾌하고 짜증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그러더니 그 돌팔이 도사가 저더러 사위가 몸이 참 좋네, 기운이 좋다 하고는 대뜸 앉아서 허심탄회한 얘기를 나누잡니다. 마지못해 억지로 자리에 앉았는데 그 도사가 저한테 소주를 따라주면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겠는데 당신 장모는 음기가 너무 세. 자네도 이미 느꼈지? 하는 겁니다. 뭐 성인용품이라든지 평소에 짧고 파인 옷이라든지. 그러고 보니 유독 저한테 스태미나 음식을 잔뜩 먹이신 것도 그렇고 이것저것 생각은 많이 났습니다. 그래도 그걸 어떻게 면전에서 입에 올리겠어요. 제가 말이 없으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당신 장모는 보통 사람이 아니야. 어지간한 남자들은 다 죽일 거야. 양기를 쫙쫙 다 빨아먹고 동네에 홍수까지 콸콸 낼 사람이라고 하는데 옆에서 장모님이 눈을 개슴츠레하게 뜨고 사실 내가 처녀적에도 한 명 보냈어. 어, 하더니 갔어. 하더라고요. 이거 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더 황당한 소리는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음기를 잘 잡아주지 않으면 집에 큰 화가 닥치니까 이거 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자네가 신경을 많이 써야겠네. 지금은 이게 뭔 고의한 소린가 싶겠지만 집안의 화를 입지 않으려면 정말 내 말 새겨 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됐습니다. 상식적인 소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상당히 불쾌해서 저도 그냥 직설적으로 말해버렸습니다. 그래서요. 뭐 도사님인지 선생님인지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뭔데요? 장모님이랑 제가 뭐 합방이라도 하라고요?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고요. 지금 와이프는 입원해 있어서 아버지 임종도 못 지키고 장례도 못 치르는데 제발 할 말 안 할 말 가려 하시면 좋겠습니다. 죄송한데 나가주셨으면 좋겠네요. 돌팔이가 말없이 소주를 몇 잔 들이더니 글쎄 두고 보면 알겠지 하고는 자네 부인부터 잘 살피게 하면서 나가더군요. 기분이 너무나 불쾌하고 더럽고 장모님은 어느새 잠들어 있는데 방으로 옮기기도 싫더라고요. 혹시 제 몸을 더듬기라도 할까봐 걱정했는데 깊이 잠들어서 그런지 다행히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아내에게 들렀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장례는 내가 어머님 도와 치르겠다 하는데 아내가 어찌나 펑펑 울던지 억장이 무너지더군요.
차마 복상사라고는 말을 못하고 그냥 주무시다 돌아가셨다 했는데 아내가 너무 울어서 저도 같이 울었습니다. 유산기계가 아니었다면 어젯밤에 들은 해괴망측한 이야기도 전했을 텐데 제가 다 감당해야 하는 일이 좀 버거웠지요. 아내를 잘 다독이고 이 힘든 시간 우리 함께 지혜롭게 이겨내자 하며 다시 장례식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침이라 조문객도 없고 출근한 장례업체 이모님들만 왔다 갔다 하셨는데 장모님은 아직 방에서 주무시고 계시더군요. 다행히 셋째 날 발인까지 모두 마칠 때까지 그날의 일에 대한 언급이 없으시더군요. 장례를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먼저 어머님 댁에 들러 짐가방을 날라드리고 이런저런 정리도 함께 도왔습니다. 어질러진 안방을 정리하는데 침대 발치에 커다란 나무 조각이 또 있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그 모양인 게 참 기가 막히기도 하고 도대체 어디서 저런 이상한 양반에게 홀려서 이런 장식품까지 사다 놓으실까 싶었습니다. 갑작스럽게 가신 아버님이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요. 안방문 쪽에서 기척이 느껴져 돌아보니 어머님께서 저를 보며 고생했다 하고 싱긋 웃으시는데 등에서 식은땀이 났습니다. 어머님이랑 침대방에 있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밥 먹고 가라고 하셔서 앉아서 같이 밥을 먹는데 저한테 나지막하게 저기 이서방 어떻게 도사님이 말씀하신 것 좀 생각해봤나? 하시더군요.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에 건장하고 밥이 목구멍에 렉 걸려서 럭럭거리다. 아예 저기 뭐 어머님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사주팔자 풍수지리 이런 거도 저는 안 믿습니다. 그래서 그 도사님이 말하시는 그런 거는 저는 전혀 할 생각이 없는데요. 진짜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전혀요. 하고 말했지요. 어머님은 그래도 도사님 말씀대로 평범한 사람은 좀 힘들거든. 자네 장인도 봐라. 평범한 사람이 그렇게 밤이고 낮이고 고생하 갈수록 비쩍 말라서 결국 갔잖아. 나도 내 팔자가 참 그래. 내가 원해서 이러는 게 아니라니까? 하시더라고요. 자꾸 저를 빤히 쳐다보시는데 순간 짜증이 나고 민망해서 어머니 싫다니까요. 저는 싫습니다. 콩가루 집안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솔직히 이런 말씀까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진짜 너무 더럽고 좀 그렇습니다. 하고 숟가락을 내려놓고 나와버렸어요. 어머님이 저를 막 따라 나오시면서 자네 가만 보니 말을 참 사람 아프게 하네. 나는 뭐 신랑 그렇게 죽인 년이 마음이 편하겠어? 우리 딸도 지금 병원에 있는데 큰일 나면 어쩌려고 그래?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봐야지. 내가 내 몸을 주체를 못하는데 지금 그럼 어디 가서 두 자빠뜨리겠어? 하는데 정말 말이 하나도 안 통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상태가 안 좋아 병원에 있지 혼자 빈집에 들어와 있는데 생각할수록 황당하고 골치가 아프더라고요. 일단 머리가 아파서 좀 자고 저녁에 맛있는 것 사서 와이프에게 가야겠다 하여 잠시 눈을 붙였는데 전화벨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병원이었습니다. 아이가 유산됐다고 하더라고요.
응급수술에 들어갔다는데 눈앞이 새하얘졌습니다. 결국 장례 치르고 집에 온 지 몇 시간 만에 또 어머님을 다시 모시고 아내가 입원한 병원에 달려갔습니다. 아내는 장모를 보더니 엄마, 엄마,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 아빠 땡종도 못 지키고 내 아기도 못 지켰어 미치겠어 하면서 오열하는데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 어머님도 아내를 달래면서 그래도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을 거다. 무엇보다 우리 집안의 기둥인 우리 사위가 저렇게 꼿꼿이 버티고 있잖니 하면서 아내를 달래는데 지금 저랑 장난치는 건가 싶어서 속이 안 좋더라고요. 그날 장모님이 이서방은 내일 출근하니 내가 여기서 자고 내일 퇴원 수속 받아서 집으로 갈게 하시길래 일단 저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내가 퇴원하고 집에 오자마자 저를 보더니 막 화를 내더라고요. 당신은 당신 자존심이 중요해. 나는 남들이 콩가루 미친 집안이라고 욕하더라도 내 자식을 지키려면 무슨 짓이든지 다 했을 거야 하는데 어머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딱 봐도 알겠더라고요. 아이를 워낙 기다렸던 와이프인지라 유산으로 상처를 많이 받을 거란 건 알았습니다. 저도 상처를 많이 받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기 신랑이 친정 엄마랑 자야 된다는 얼토당토하는 말에 신경 쓰는 게 너무 실망스러웠지요. 내가 알던 와이프가 맞나 싶어 기가 막히더라고요. 결국 저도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지르고 말았습니다. 당신 그게 뭔 소리야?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장모님이랑 잤으면 좋겠어? 이게 말이 돼? 지금이 무슨 원시시대야? 아내는 계속 울고불고 난리를 치면서 어떻게 가진 아기인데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야지. 내가 아이 보내고 어떤 마음이었는지 알기는 해. 하고 오열하더군요. 결국 그날 저희 둘은 대판 싸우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도 분이 풀리지 않더라고요. 우리 와이프는 솔직히 준 심신미약 상태라 그렇다 쳐요. 이런 상황을 만든 장모님한테 제일 화가 나더라고요. 화가 잔뜩 나 있는데 옆 차선의 횟집 물차가 무리하게 제 앞에 끼어들다가 추돌사고가 났습니다. 우측 범퍼가 살짝 나간 정도라 경미했지만 와이프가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그것 봐라, 횟집이면 물차고 음기 아니겠느냐? 음이 양을 침범해서 그렇다. 엄마 말이 맞다. 이러면서 죽일 듯이 달려드는데 뒷골이 바짝 땡깁디다. 솔직히 와이프는 이미 너무 올려서 답도 없는 것 같고 며칠 만에 하도 시달리고 질리니 계속 이렇게 되면 나는 이혼해야 되나 싶더라고요. 이후로 저희는 내내 냉전 상태였습니다. 와이프도 유산의 아픔이 컸겠지요. 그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무슨 말만 꺼내려 하면 일단 장모님이랑 그 일을 상의해야 더 큰 화가 닥치지 않는다는 둥 자꾸 밀어붙이니 이후로 저희는 내내 냉전 상태였습니다. 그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무슨 말만 꺼내려 하면 저도 대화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결국 부부 사이는 소원해졌고 각방을 쓰기 시작했지요.
헌데 그 다음 주가 어머님 생신이었습니다. 정말 가고 싶지 않았는데 아내는 당신이 사람이야. 아버지 그렇게 가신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엄마 혼자 계시면 좀 찾아뵈는 게 어때서? 하고 짜증스러워해서 결국 장모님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현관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제 신발장 선반을 가득 메울 만큼 빼곡해진 남근석이 눈에 띄었습니다. 와, 숨이 턱턱 막히더라고요. 오늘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이 모녀한테 내가 잡아먹히는 게 아닐까 싶어 공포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저녁을 먹고 나서 후식을 먹는데 서서히 몸이 나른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약을 먹고 몸이 나른하다던가 술을 먹고 취한다던가 그런 일은 한 번도 없던 사람인데 몸이 뜨끈뜨끈해지더니 서서히 달아오르더라고요. 어머니 혹시 음식에 뭐 넣으셨어요? 하는 순간 그대로 잠들었던 것 같습니다. 필사적으로 정신을 차렸을 때는 제가 어머님 주무시는 침대에 누워 있더라고요. 여자 둘이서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구십칠 킬로그램인 저를 도대체 어떻게 옮겼는지 지금도 미스터리입니다. 어떻게든 젊은 남자 어찌해보려고 괴력을 발휘한 건가 싶기도 하네요. 아내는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 어머님이 은은한 불을 켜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는데 울렁울렁 옷을 벗는 것 같더라고요. 소리를 지르고 싶은데 도저히 목소리가 안 나왔습니다. 다가오면 발로 걷어차버릴까, 엎어치기를 해야 하나 온갖 생각을 다 했는데 몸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정말 죽을 힘을 다해 목소리를 쥐어짜서 소리를 냈습니다. 어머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알겠어요. 어머니 젊고 몸도 좋으신데 제가 왜 마다하겠습니까? 합시다. 해요. 그 음기 눌러드리면 되잖아요. 화장실만 좀 다녀오게 해주세요. 하고 애타게 불렀습니다. 어머니가 토 나올 것 같은 눈으로 제 몸을 쓰다듬더니 마음 바뀐 거 아니지? 이거 나 좋자고 이러는 게 아니야. 우리 집안 앞길을 위해서 하는 거고 우리 사위 사업도 번창할 거야. 하더라고요. 저는 얼른 알겠다고 하고 휘청휘청 간신히 걸어 나왔습니다. 휴대폰을 찾아야 되는데 다행히 식탁 의자에 그대로 놓여 있더군요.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와이프가 벌떡 일어서길래 핸드폰은 얼른 안 보이게 집어넣고 그래, 한다 하면 되지? 이게 하면 우리 집 잘 풀리는 거지? 하고 말했더니 아기도 다시 생길 거야. 하더라고요. 속으로 쌍욕이 튀어나왔지만 꾹 참고 화장실에 들어가자마자 백십이에 문자로 신고했습니다. 신고하는 도중에도 어지럽고 머리가 너무 아파서 폰을 떨어뜨릴 뻔했지요. 뭔가 흥분제 같은 약물을 투여당한 것 같다고 빨리 와달라고 신고하고 나서 녹음을 켜고 다시 간신히 걸음을 떼서 어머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쓰러지듯 침대에 누웠는데 점점 몸이 붕 뜨는 것처럼 이상해지더니 온몸에 피가 딱 한 군데에만 터질 것처럼 몰리더라고요. 제발, 제발 경찰이 빨리 오기만을 바라는데 이성의 끈이 끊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말은 모두 다 했습니다. 어머님은 화가 나셨는지 내 이럴 줄 알았다. 이서방 이렇게 안 봤는데 사내 마음씨가 소갈딱지만 하니 이래서 무슨 큰일을 하나 하시는 겁니다. 아니 시끄러우니 심지어 아내까지 들어와서 저한테 막 욕을 퍼붓더라고요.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적당히 튕겨라. 자꾸 이상한 눈으로 보니까 그렇지. 자기야 이게 이런 게 아니잖아. 다 우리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 하면서 막 여자 둘이서 달려들어서 제 속옷을 벗기려 하는데 저는 소리를 지르고 그 순간 현관 벨이 울리더니 누군가 문을 쾅쾅 두드렸습니다. 경찰입니다. 그 소리를 듣자마자 저는 정말 악을 쓰면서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오열했습니다. 제가 미치기 전에 경찰이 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다 큰 남자가 애처럼 울부짖으면서 살려달라고 했죠. 어머니는 틀렸다고 생각했는지 잽싸게 제 위에 올라타려는데 약기운도 있겠다. 저는 정말 딱 혀를 깨물고 죽고 싶더라고요. 이성의 끈을 간신히 붙들고 막 고함을 쳤습니다. 뒤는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내가 결국 문을 열어주었는지 경찰이 집으로 들어왔는데 경찰을 보자마자 제가 기절했거든요. 눈을 뜨니 병원이었고 멀리 타지에 사시는 저희 부모님께서 와 계시더라고요. 우리 엄마 얼굴을 보 왜 그렇게 눈물이 나던지 창피한 줄도 모르고 펑펑 울었습니다. 법조계에 계시는 외삼촌의 도움을 받아 지금 저는 그 두 모녀를 고소한 상태고요. 사실 이런 일들을 남자들이 창피하게 여겨 신고를 안 하는 일이 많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남들이 뭐라 하는 낱낱이 다 까발리고 최대한 보상을 받을 생각입니다. 민사소송을 걸겠다고 하는데도 아내는 끝까지 자기네 잘못이 아니고 제가 이해를 못해서 그렇다며 다른 남자를 찾겠다 하더군요. 그래도 한때는 지독하게 사랑했고 일이 생기기 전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사람인데 씁쓸했지만 어쩌겠습니까. 너무 돌아오기 힘든 길을 간 것 같아 미련 없이 돌아섰습니다. 이렇게 저의 엽기적인 결혼 생활은 막을 내렸는데요. 미친 집구석에서 탈출했으니 돌아보지 않고 새 출발만 생각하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요? 저도 그렇습니다. 밥이 목구멍에 렉 걸려서 럭럭거리다.